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세 가지 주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보고 내용입니다. 12절에 있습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아멘. 선교의 장벽을 허무는 것은 소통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예루살렘 회의에서 이방인 선교를 보고합니다. 그리고 보고를 받은 유대인 성도들은 하나님이 이방인을 얼마나 아끼시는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 소통하지 않는 선교는 효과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문제일수록 더욱 자세하게 공동체와 나눌 수 있는 분위기, 그 환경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 공동체에서 함께 소통해야 할 선교사역의 현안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둘째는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야고보는 이방인 선교의 정당성을 사례와 성경을 통해 설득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아모스도 이방인도 언약 공동체의 구성원이 될 수 있음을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의 이방인 선교가 이 예언의 연장선에 있음을 논증한 것입니다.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다면 먼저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 이래 지금까지 오직 은혜로 자기 백성을 세우셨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도 신약의 사도들도 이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상황에 대한 겸허한 성찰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개인이 처한 문제나 공동체가 직면한 어려운 문제를 말씀으로 바르게 해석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경륜을 가로막는 우리의 편견과 전통은 무엇입니까? 예수의 십자가만이 유일한 은혜의 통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는 이 회의의 결론입니다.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야고보는 공동체에게 최종 판단을 제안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방인들에게 더 이상 할례나 율법의 짐을 지우지 말자고 합니다. 그러나 당시 이교 제사에서 파생된 우상의 제물, 음행, 피를 마시는 피음복을 피하라고 요청합니다. 이것은 유대인 성도들을 배려하는 조치였습니다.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굳이 유대인이 될 필요는 없지만 공동체 안에서 유대인이 혐오하는 그 일을 절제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회의는 이방인이 할례를 받지 않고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공동체의 지혜로운 결정은 복음의 역사에 새로운 길을 여는 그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복음의 역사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린 자세로 소통함으로 선교적인 사명을 지혜롭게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모슬렘들의 금식기간인 라마단이 전 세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전통과 문화라는 이름으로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우상을 섬기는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